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구십 면에 있습니다. 네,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하는 우리 동선교회 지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님 음성 듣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에 아멘하여 순종하며 그 말씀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통하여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고 또한 우리의 삶, 삶을 통하여서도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슬라이드를 끄고 주십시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주의 구원을 찬양하는 삶입니다. 네, 우리는 어, 지난 주일부터 이제 대림절 첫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을 대강절이라고도 하고 또 강림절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절기는 성탄절이 이르기 전 어, 사 주간을 보내는 절기예요. 우리는 이 절기를 보내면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구원의 감격을 되새기는 절기입니다. 또한 그와 더불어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우리의 믿음을 다시, 다시 한번 다잡는 그러한 절기가 이런 이 대림절 절기가 되겠습니다. 네, 구약 시대로부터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어, 끊임없이 메시아, 즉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아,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슴 속에는 이제 자신들의 삶을 구원해줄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는 메시아 대망 사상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는 가운데 있을 때, 또 그들의 삶에 고난과 아픔이 극심할 때일수록 더욱 간절해졌습니다. 구원자 메시아가 오셔서 하루빨리 자신들의 삶을 구원해 주시기를 어, 간절히 바랐던 것이죠.
그러나 곧 올 것이라고 어, 믿었던 어, 약속하신 메시아는 그들이 생각한 것처럼 빨리 오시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말라기 선지자 이후부터 마지막 어, 이 시대 선지자인 세례 요한이 등장하기 이전까지 약 사백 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 긴 세월 동안에는 이렇다 할 선지자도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도 나타나지가 않았습니다. 어, 이 시대를 영적인 암흑기 시대라고 하는데요. 이 영적인 암흑기 시대를 지나면서 이제 사람들의 가슴 속에는 어, 간절하게 바라고 있었던, 자리했던 메시아 대망 사상이 이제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약속을 잊어버렸을 것이고 또 어떤 이들은 그 약속이 희미해져서 메시아가 오시긴 오시는 건가 하고 의구심을 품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에요. 또 어떤 사람 중에는 언제 이루어질지도 모를 그 약속을 기다리는 대신에 차라리 자신만의 살 방법을 찾아서 나름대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영적 암흑, 암흑기 시대 중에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면서 절망과 고통 속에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주실 메시아, 또 어, 그들을 위해 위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늘 말씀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시므온이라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요. 함께 보시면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시므온은 일생 동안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네, 그런 그는 인격적으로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의롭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사람의 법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 즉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정직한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어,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가 하나님에 관한 법만 잘 지킨 것이 아니라 사람의 법도 잘 지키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인격적으로 의로울 뿐만 아니라 그는 신앙적으로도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정, 종교적으로 하나님께 헌신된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시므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그는 또한 성령이 충만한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 시므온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셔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아멘. 네, 그가 오실 메시아, 약속하신 그 그리스도를, 어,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일생 동안 끊임없이 기도하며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을 주셨어요. 뭐냐면 그가 살아있는 생전에 그리스도를 반드시 볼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받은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받은 시므온은 어떻겠어요? 그 말씀을 붙들고 더욱 간절하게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어, 지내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던 어느 날 이 시므온이 성령에 감동되어 성전으로 이끌려 가게 되었습니다. 성령에 감동되어 성전으로 가게 되었어요. 예수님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셔서 시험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 시므온도 성령에 감동되어서 성전으로 이끌려 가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한 부부가 아기를 안고 이제 성전에 들어오는 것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은 아기가 태어나면은 팔 일째 되는 날, 일주일이 지나고 그 다음 날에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해 성전으로 아이를 안고 오게 되었어요. 특히 처음 난 아이는 하나님께 속하게 되, 되었기 때문에 예물을 드려서 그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식을 행하는 그런 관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부가 안고 오는 아이, 이 아이를 보는 순간 시므온은 이 아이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아이가 누구였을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네, 자신이 고대하고 있던 메시아를 만난 감격으로 그는 뛸 듯이 기뻤습니다. 그래서 한달음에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아이를 자신의 품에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시면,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아멘. 네, 하나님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시므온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차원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므온의 입술을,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선포하고 찬양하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시므온에게, 시므온 자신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그동안 구원자를 기다리고 기도하며 이 사명을 어, 지켜왔던 그 구원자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사명을 지켜왔는데 이제 그는 늙고 나이가 많은, 어, 그러한, 어, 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명자 시모, 시므온에게 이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건은 자신의 사명이 이제 성취되었음을, 완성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은 기쁨으로 감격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주님을 만난 기쁨과 감격은 기다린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기다림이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감격과 기쁨은 배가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였던 마리아와 요셉은 시므온의 이러한 찬양의 고백을 왜 놀랍게 여겼을까요? 그들은 가브리엘에게 여러 번 예수님의 수태고지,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하시던 그날 밤에 동방박사의 예물을 드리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그리고 천사들의 지시를 받아서 자신들을 방문하고 어, 축하하고 또 축복했던, 어, 찬양했던 목자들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그러한 사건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므온의 찬양을 듣고도 이들이 놀랍게 여겼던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의 구세주이심을 온전히 믿지 못했고 의구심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감격은 모든 사람에게 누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온전히 믿고 기다리는 자들에게 누려지는 것입니다. 온전히 믿지 못한 마리아와 요셉은 그 기쁨을 누리지 못했기 때문에 시므온이 지금 왜 기뻐 찬양하는지, 왜 예수님을 만난 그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는지 알 수가 없었고 오히려 그것을 놀랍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므온이 찬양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시므온은 무엇을 찬양했던 것입니까? 먼저 그가 찬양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됨을 찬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끝까지 믿었던 시므온은 마침내 영적인 암흑기였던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메시아, 빛 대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언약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끝까지 기다릴 때에 누려지는 기쁨과 감격으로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는 주의 구원을 찬양하였습니다. 네, 구원은, 예수님의 구원은 예수님의 행하신 십자가 사역, 구체적인 그의 사역을 의미하기도 하지만은 또한 예수님 자신이 온 인류에게 미칠 구원 자체가 되시는 것입니다. 시므온은 이제 절망에서 소망으로, 그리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구원해 주실 친히 구원이 되신 예수님을 만난 감격과 그 예수님을 자신이 직접 품에 안고 함께할 수 있는 그러한 기쁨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므온은 그동안 자신이 늙고 나이가 많이 들 때까지도 일생 동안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기도했던 사명, 그 사명을 감당, 감당해왔고 이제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해서 그 자신의 사명이 성취되었음을 감사하며 찬양하였습니다. 이제 사명을 완성한 그는요, 이제 미련 없이 자신의 생을 마감할 수 있게 된 것을 오히려 감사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시므온의 찬양의 고백은 첫째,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의 성취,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 온 윤리의, 인류에게 미칠 구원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끝까지 믿고 언약의 성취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며 기다린 그는 예수님을 직접 보고 안을 수 있는 특권을 누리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을 증언할 수 있는 첫 번째 증인이 되었던 거죠. 네, 그가 이러한 특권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그는 언약을 믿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초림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기다렸을 때 그는 일생 동안 머리가 휘어지고 나이가 많아서 이제 노쇠할 때까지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기다렸을 때에 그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초림의 예수님을 묵상하며 동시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세대입니다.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기다릴 때에 시므온이 누렸던 주님을 직접 만나는 기쁨과 감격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누려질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둘째로 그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시므온이 살던 당시의 상황이 어떻다고 했습니까? 그 당시에는 영적으로 충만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삶은 곤고하고 어려웠습니다. 로마의 식민지하에 있었습니다. 많은 세금으로 삶이 팍팍한 그런 상황입니다. 사람들은 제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계시가 단절됐어요. 이제 영적으로 지도해줄 영적 지도자들이 없는 그러한 영적인 암흑기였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육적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에도 말씀을 따라서 의롭게 행하며 인격적인 성숙을 이루고 정직하게 살았고 그리고 주님께 헌신하며 충성된 삶을 살았던 시므온은 늘 성령의 임재를 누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를 경험하는 체험적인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세대는 어떠한가요? 이 세대도 시므온의 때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는 형식적인 예배로 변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형식적인 예배만 이루어지는 교회들, 그런 교회들을 세상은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설교를 통해서 진정한 복음을 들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설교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방송을 틀을 때마다 여기저기에서 설교의 말씀들이 넘쳐납니다. 유튜브를 틀면은 수많은 목회자의 설교들이 넘쳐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님들은 여전히 참된 진리를 찾아서 갈급해합니다. 여기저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웃기웃합니다. 또한 거짓과 이단이 판을 치는 시대입니다. 어, 그 시므온 시대에 있었던 이단, 오늘날에도 있는 것이죠. 이 이단들은 사람을 미혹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합니다. 바른 진리가 아닌 거짓 진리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살아가면서 이제 하나님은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책임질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요, 말세가 가까워올수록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세 현상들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근데 그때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할 거예요. 세상에 불법이 성행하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의 감정 잃어버리고 이기적이고 또 자기 고집적이고 자기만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사랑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이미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이 시므온처럼 의롭고 거룩하고 경건한 삶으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더욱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깨어 기도하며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몸부림쳐야 하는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성령에 이끌리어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이때인 것입니다. 그럴 때 시므온이 누렸던 구원의 감격이 우리에게 누려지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네, 대림절을 맞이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나심을 기억하면서 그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며 그리고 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시므온처럼 끝까지 믿고 기다리며 의롭고 거룩한 믿음의 삶을 이루며 끝까지 승리하여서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주님을 직접 만나는 그러한 경험이 우리의 삶에 누려지는 동선교회 모든 성도들과 그리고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